안녕하세요. 조민서 작가입니다. Round the Ground는 리듬 체조를 모티브로 반복과 변화의 공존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작품은 반복되는 이미지 위로 관객이 등장을 하고 동작시킴으로써 변화를 일으키는 주체와 반복되는 조이트로프가 공존하는 모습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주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키네틱 조형은 앞뒤가 다른 그림이 빠르게 회전함으로써 합쳐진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갑니다. 또한 미디어 아트로 리드미컬하게 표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리듬 체조 외에 스포츠에서 규칙을 상징하는 이미지를 해체하고 재조합한 일러스트도 같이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 작품 속의 원리를 만들기로 체험을 해보면서 작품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우리는 익숙한 일상에서 의미 있는 것들을 무심코 지나치기도 하는데요. 저는 작업을 할 때 일상의 주제와 모습을 해체하고 재조합해서 관객이 예술가의 시각을 경험하면서 또 새로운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작품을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전시를 통해서 관객분들이 그런 점을 조금 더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